안녕하세요. 동동형아입니다. 자, 보통 우리가 종가에 사고 시초가에 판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근데 그런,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장을 시작할 때는 강하게 모든 종목들이 좀 변동성이 심하면서 강하게 오르거나 내리거나 이렇게 급등을 많이 하는 경우가 많고, 그리고 장이 이제 어, 어느 정도 이제 시작돼서 점심시간 무렵해서 오후 한 두 시 정도까지는 아무래도 뭐 좀 흐름이 있죠. 좀 조용하게 좀 흐르기도 하다가 장 마지막이 이제 삼십 분 전 정도 되면 그때부터 변동성이 또 심하게 막 움직이는데, 아무래도 이제 종가 매수를 하는 게 아무래도 좀 도움이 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이제 변동성이 딱 멈춰지면서 어, 어떤 특정한 자리에서 딱 좋은 자리에서 매수를 했을 때 시초가에서 짧게 강하게 이제 수익을 내거나 혹은 어, 그거를 끌고 가는 전략도 괜찮은 어, 그런 타이밍을 잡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그리고 종가 무렵에 우리 카톡방에 제가 공유한 캡처해서 올렸던 그 종목들을 같이 좀 한번 볼까 합니다. 자, 이게 노바렉스인데요. 이게 사실은 보시면 이제 이런 느낌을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자, 이렇게 두드리다가 두드리다가 자, 돌파가 나온 자리가 있죠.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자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 네 개의 캔들이 이렇게 좀 내려오면서 좀 흘러내렸지만 그래도 이전에 그 지지해줬던 저항이었던 자리를 지지해주고 다시 한번 더 날아가죠. 그래서 이런 자리를 우리가 좀 잘, 어, 보자라는 건데, 자, 이때도 보시면 이렇게 박스권이었죠. 올리고 난 뒤에 이 박스를 하다가, 자, 여기를 이제 올려칠 때 이때 거래가 좀 크게 동반돼요. 이전에 최근에 이제 오랫동안 이 바닥권에서 나왔던 거래보다 월등히 큰 거래가 터지면서 이제 돌파가 나오죠. 자, 그리고 난 뒤에 그리고 난 뒤에 이제 이 주가는 계속 흐르다가 다시 한번 반등을 줘서 이제 또 다시 오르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뭐 꼭지까지 뭐 생각하면은, 자, 꼭지까지 생각하면은 이런 자리일 수 있고요. 만약에 이제 이 종가를 이제 기준으로 한다면 이런 자리가 되겠죠. 그러면 자, 여기 고점, 고점, 아이고, 고점의 자리, 이 고점의 자리, 이 고점의 자리, 오늘 돌파한 자리죠. 그러면 오늘도 한번 종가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볼 만하지 않겠나라는 거죠. 돌파할 때 나온 거래, 동반하면서 나온 이 돌파는 한번 도전해볼 만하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 거죠. 자, 오늘 그 종가에 제 눈에 좀 띄는 거는 바로 이제 게임 관련주들이었습니다. 넥슨지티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어, 최근에 이제 한동안 그 게임주들이 좀 강하게 좀 뛰다가 지금 잠깐 지금 머뭇했죠. 그런데 넥슨지티가 이렇게 계단을 만들면서 이쁘게 올라가더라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횡보의 구간이에요. 근데 자, 여기서 박스를 만들면서 올릴 때 이 밑에 저점을 고점을 이제 돌파하면 전고를 돌파 올릴 때 거래가 동반되고요. 그리고 횡보 위에 한번 다시 또 위로 올릴 때 큰 거래가 터졌습니다. 삼천억이 터졌어요. 시가총액이 사천칠백억인데 삼천억이면 굉장히 크고, 이전에도 이런 그 거래가 크게 없었어요. 굉장히 크게 나왔고, 자, 최근에 이제 다시 쭉 오일선 타다가 이렇게 횡보가 나오죠. 옆으로 이제 횡보가 이렇게 나오는데, 이 횡보의 자리에서 고점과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을 지금 막 치고 있는데 아직 돌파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매수를 좀 기다려 봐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를 탁 뛰어 오르는 순간 우리가 매수를 좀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넥슨지티, 어, 사실 이거 뭐 그 시가총액이 뭐 사천칠백억 정도 되는데, 자, 이게 과연 지금 뭐야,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이 들어오는 이, 이 외국인들이 오늘 이제 외국인이 많이 산 것 같아요. 외국인이 많이 사고, 자, 외국인이 살 때마다 이십일 일자 언제죠? 이십일 일자 아래 꼬리 하면서 올려낼 자리도 외국인들이 좀 이렇게 들어왔고요. 결국에 이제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사면서 이제 올라가는 건데, 기관이 이제 같이 이제 그 매수에 동참하지 않으니까 개인과 외국인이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사실 그 수급이 큰 의미는 없습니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그래요. 자, 그러나 이제 뭐 특정한 의미에서 가격이 이제 여기 위로 올라타면은 만 삼천사백 원을 이렇게 올려내는 그런 종가상 모양이 나온다면 한번 매수를 고려해 볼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한번 그 좀 주의 깊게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엠게임이 있는데요. 자, 엠게임 같은 경우에도 어, 특정한 이 거래가 굉장히 크게 한번 터졌어요. 근데 이 거래가 무려 천억입니다. 천칠십팔억인데 시가총액이 바로 천칠십오억이에요. 그러면 시가총액만큼 이제 터진 거예요. 아, 보시는 것처럼 이, 이 고점을 계속 두드리다가 드디어 이제 돌파가 나오는데, 자, 돌파가 나와도 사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날아가는 게 아니라, 자, 첫 번째 상승 이렇게 만들어서 한번 쭉 올려내죠. 쭉 올려낼 때 이, 이 거래가 한번 강하게 실리고 난 뒤에 지금 현재 이 박스를 지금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자, 이렇게 고, 저점끼리 고점끼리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이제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데 위로 올려내는 모양이 나온다면 한번 매수를 진행해서 좀 위로 좀 극대화 좀 매수해서 수익 극대화 좀 해볼만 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위로 좀 많이 열려 있어요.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매물벽 자리가 이렇게 늘 이제 지-, 저항이 나왔던 자리가 이 자리가 있죠.
네, 이런 자리가 계속 저항이었는데, 자, 여기 이제 오천, 팔천오백 원 정도까지 한번 터치해 볼 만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그 위로 이제 뾰족한 자리가 대략 칠천 원 자리니까 칠천 원을 먼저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않겠나, 이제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봐요. 요즘에 이제 코땡땡으로 해서 이제 언, 언택트 이제 게임 쪽으로 이제 좀 입김이 들어왔기 때문에 좀 관심 있게 좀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조이시티 오늘 좀 좋은 모양이 나오는데, 자, 조이시티는 이 백이십 선 따라서 계속 저항을 맞고 떨어지다가 이제 싹 올려냈는데 가파르게 잘 올라내죠. 아, 이 전 고점의 자리, 지지와 저항이 많이 되었던 만 팔천삼백 원을 어, 올려내죠. 올려내서 이제 횡보하다가 더 위로 올라가려는 그런 의지가 오늘 보여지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종가 매수도 저는 좋다라고 생각하고요. 어, 여기서 이제 모아가는 어떤 관점이 사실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어, 아직도 올라갈 여력은 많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올라갈 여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위즈, 네오위즈 있습니다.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도 어, 전 고점이 이미 올려냈습니다. 전 고점은 이제 이런 자리, 꼭지를 연결해 보니까 이 꼭지들의 자리를 이미 이제 통과하고 난 뒤에 그 위를 지금 지지해주는 모양이 나오는데, 보시면 이제 첫 번째 돌파하고 난 첫 번째 바닥, 두 번째 바닥을 완성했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돌파할 때, 이 전고점을 돌파할 때 나온 거래도 꽤 이제 동반돼서 구백삼십억, 그리고 중간에 한번 이 매, 이 매집의 형태로 천칠백억이 한번 터졌고, 그러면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어, 그래서 이 종목도, 어, 이 전고자리, 이런 박스의 상단인, 어, 이만 구천 원을 올려내는 자리가 나오면은 그때는, 어, 매수를 좀 가담해 볼까 합니다. 자, 웹젠도 보이는데요. 자, 웹젠은 오늘 종가상으로 이제 올려냈어요. 그래서 이 자리는 충분히 한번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멀리서 보니까 이런 자리가 굉장히 그 강한 저항이었는데 크게 이제 더블 바닥을 완성을 시키고 난 뒤에 완성을 시켰어요. 그죠? 근데 또 촘촘히 보면 이 바닥에서 더블 바닥의 바닥에서도 더블 바닥, 밑에서도 여러 가지 바닥을 만들고, 자, 일 차 상승 횡보, 이 차 상승 횡보, 그리고 살짝 뚫어내는 듯한 모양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윗꼬리까지 끝까지 요거를 한번 본다 하더라도 오늘은 올려낸 상태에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러면 이런 고점스러운 자리, 그리고 이 두드렸던 자리는 강한 지지가 될 확률이 높다라는 거 한번 집중해서 보면서 매수하면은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어, 또 눈에 보이는 거는 큐브엔터 종목이 보이더라고요. 자, 요즘 뭐 엔터 관련주들이 좀 괜찮게 좀 움직이는 모양이 보이던데, 자, 큐브 엔터주도 보시면은, 자, 이전에 이제 이 고점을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다시 밑에서 올릴 때도 이 자리가 계속 저항이었는데 이 자리가 저항이 더 이상 되지 않죠. 보면 이렇게 올려냈습니다. 이미 올려냈고, 그리고 이 전 고점의 자리도 한번 공략해 볼 만한데, 아, 최근에 이제 이렇게 얄싹하게 이렇게 만들어낸 이 자리 보이시죠? 예, 이 고점도 두드리고 이 고점도 두드리는 이런 자리들이 있었는데 이 자리를 뚫어내면서 오늘 종가가 형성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는 위로 올라갈 여력이 충분히 좀 있어 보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도 저는 이제 종가상 충분히 한번 매수해 볼 만한 자리가 아니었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 올릭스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올릭스도 어, 이전에는 지지가 많이 되었던 자리였어요. 저항도 많이 되고 지지가 많이 되었던 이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가격대가 어디예요? 이 바닥권의 박스를 돌파하고 난 뒤에 이 첫 번째 이 횡보 자리, 첫 번째 횡보 박스를 살짝 들어 올리죠. 물론 여기서 이제 강하게 이제 강한 양봉이 한번 강한 긴 양봉이 들어오긴 했지만, 자, 오늘자는 좀 매력적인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아, 대략 오천삼백, 오만 삼천오백 원이 강한 저항이었는데 이제는 지지 밟고 갈 수 있다. 만약에 내일자 캔들이 이렇게, 어, 작은 캔들이 하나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종목이 또 이렇게 또 뭐 뉴스를 터뜨리면서 이렇게 쭉 한번 이렇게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우리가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하고요. 자, 일본, 그 일본과 한국 간에 이제 좀 안 좋은 그 감, 갈등으로 해서 모나미하고 그 다음에 신성통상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그 가운데 삐집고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있어요. 일지테크. 이 종목도 작년에 좀 그 테마에 엮여서 이제 잘 올라갔었는데, 자, 고점의 자리가 대략 이제 이 자리였네요. 네. 이 자리가 계속 저항을 맞던 자리였어요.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가까이서 볼까요? 보면은, 자, 이렇게 두드리죠. 밑에서 이제 올려가려고 하는데 계속 저항을 맞고 지금 떨어지고 있죠. 여기도 그 저항을 맞았는데, 자, 맞고 떨어져서 또 다시 맞고 떨어졌는데, 이 떨어지고 난 뒤에 이 바닥 특정한 또 박스를 만들면서 돌려내는 자리잖아요. 떨어져서 첫 번째 바닥, 그 다음 밑에서 누르고 두 번째 바닥 다시 누르고 돌파가 뿅 나왔죠? 그러면 여기는 다시 이전의 고점을 이제 돌파를 이제 한번 도전해 볼 만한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자, 여기 계속 두드렸던 자리가 대략 어, 사천팔십 원, 오십 원, 뭐 대충 그런 사천사십 원, 오십 원 정도 되는 자리인데, 이 자리가 이제 올려내는 순간이면 위로 한번 강하게 한번 올라갈 만한 어, 좀 자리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실제로 이 종목이 이렇게 한번 오를 때는 또 강하게 이렇게 갭으로 막 올라가던 그런 끼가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큰 그림을 봤을 때는 역헤드앤숄더를 만들어 냈다라고 이제 이렇게 보여지고, 여기를 돌파하는 거를 한번 기다려 보자라는 겁니다. 음, 그리고 자, 삼천리 자전거도 이게 참 그, 그 관련주로 우리가 넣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삼천리도 보시면은 강하게 급등하고 난 뒤에 이 박스 횡보를 하는데요. 이 급등, 이 전 고점을 다시 한번 들어 올릴 때 또 거래 터지고, 올릴 때 또 거래도 굉장히 터지고, 아, 한 번 고점, 두 번째 고점, 여기는 이제 아침에 시초가에 갭으로 뛰어가지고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종가는 여기 형성됐기 때문에 저 여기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 매물벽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큰 매물벽은 아닙니다. 밑에서 떨어져서 이 돌바닥을 완성을 했죠. 이 안에서의 특정한 그 바닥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게 뚫어내죠. 전체적으로 다 뚫어냅니다. 그러면 위로 훨씬 열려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거래 동반됐고요. 여기서 이제 거래가 이제 들어 동반되면서 올라온 자리를 다시 한번 횡보, 그 이후에 한 번 더 위로 한번 솟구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삼천리 자전거도 오늘 종가상에서는 한번 의미 있는 자리를 좀 만들어줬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골프존도 한번 눈에 보이던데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그 실내에서 뭐 할 수 있는 그런 관련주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자, 고점의 자리 대략 이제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이고, 이전의 자리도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이 뭐 고점이 이제 이런 식으로 형성됐는데, 계속 여기가 이제 고점의 어떤 그 박스권이에요. 근데 최근에 거래가 바닥에서 강하게 한번 터졌습니다. 이때가 삼백삼십억, 삼백육십육억 정도 터지고 난 뒤에, 그리고 다시 이제 위로 또 한번 레벨업을 하죠. 한번 올리고 난 뒤에 다시 밑에서 또 돌려내는 작업을 하고 있어요. 보시면은 두드리죠.
자, 쓰리바닥 만들고, 자, 돌파했죠. 그리고 지지 밟고 다시 지금 올라가는 그런 모양이 보입니다. 굉장히 좀 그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도 이 파란색 상단 이전 고점인 대략 이제 칠만 구천 원 정도 뚫어내면은 위로 이제 뻥 뚫려 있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도 좀 나쁘지 않은 종목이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절실히 좀 느낍니다. 골프존이 아마 이게 지금 좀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아 느낌이요. 그 영업이익이 보니까 삼백칠십, 이백, 삼백 그러다가 올해 말에 사백, 육백, 칠백억을 이제 예상하고 있어요. 제가 어렴풋이 봤기 때문에, 본 기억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아, 영업이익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계속 좋아지니까 한번 올라가겠구나, 이제 이런 느낌이죠. 네, 여기까지 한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동동이 형아였습니다.